좋아요 꾹, 구독 꾹, 제발.
안녕 친구들. 깡패이모 Gangsta Aunty is here. 안녕 제발. 저는 지금 한국 식품전에 가는 중이에요. 그동안 유튜브를 오래 안 하면서 생각한 건데 제가 주로 얘기해야 될 컨텐츠가 뭘까? 지금 요리도 해봤고 주식 얘기도 해봤고, 그렇지만 그 중에 아무것도 제가 가슴이 떨리지 않았어요. 그냥 저는 가슴 떨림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떤 걸 결정을 할 때, 그래서 제가 가슴이 떨리는 주제가 뭔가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역시나 저에게는 제 인생의 제일 큰 화두였어요. Happiness, 행복에 관한 얘기를 하자. 그래서 앞으로는 저는 행복이나 성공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할 얘기는요, 여러분, 행복에 관한 얘기예요. 우리는 왜 행복하지 못하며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는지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불행했던 이유 두 가지와 그리고 행복해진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 오늘 바로 즉시 행복해질 수 있고 forever 평생 행복해질 수 있어요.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해서 깨달은 거기 때문에 지금 불행하고 마음이 아프고 고통받고 있는 친구들에게 제가 겪은 이걸 나누고 싶어요. 왜냐면 저는 좀 더 일찍 알았다라면, 좀 더 일찍 알아차렸더라면, 좀 더 일찍 깨달았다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조금 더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마음의 고통을 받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제 영상을 보시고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불행했던 이유 첫 번째, 제일 중요한 이유죠. 저는 이미 지나간 버린, 이미 일어나 버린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과거에 집착했어요. 오늘을 사는 게 아니라 어제 내가 나한테 잘못했던 일들이나 아니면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준 일들을 잊지 않고 그거에서 계속 마음을 아파하면서 그거 때문에 계속 슬퍼하고, 아, 나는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아니면 그 사람은 나한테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하루도 오늘을 살지 못했어요.
그게 제가 불행했던 제일 첫 번째 이유예요. 왜냐? 저는 그때 항상 제가 불행하다고 생각했고, 항상 슬프다고 생각했고, 나를 버린 아버지에 대한 그 분노, 용서하지 못하는 나 스스로에 대한 자책감, 그리고 망나니처럼 사는 나 스스로에 대한 자책감, 그리고 매일매일 술로 살았어요. 왜냐하면 술을 먹어야 내 고통이 잊혀지니까. 그런데 중요한 잠시 잊어버렸을 뿐이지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어. 그러면 또 슬퍼져. 또 화가 나. 또 괴로워. Bad circle이죠. 계속 악의 서클, 악의 순환이 계속 도는 거예요. 어제 일어났던 일 때문에 오늘 괴로워서 오늘 술을 마시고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또 그 술 마신 나의 상태 때문에 또 괴롭고. 왜냐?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거든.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제가 가진 것에 감사하기보다는 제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원망, 부러움, 비교, 시샘, 질투 이런 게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제가 갖지 못한 거, 어렸을 때는 갖지 못한 아버지, 아버지의 부재, 갖지 못한 돈, 남들은 금수저들도 그렇게 많은데 왜 나는 흙수저로 태어났을까? 왜 돈 많은 애들도 저렇게 많고 화목한 가정 애들도 저렇게 많은데 왜 나는 불행한 가정에서 태어나고 돈도 없고 blah blah blah. 제가 괴로워하는 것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인생을 거의 망나니처럼 살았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당연히 잘못된 선택들을 하고 잘못된 선택들을 한 것의 결과는 당연히 좋지 않겠죠. 그래서 제 삶이 계속 악의 순환처럼 어떤 일이 일어나면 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나쁜 일이 일어나고 또 나쁜 일이 일어나고 또 나쁜 일이 일어나고 계속 그 상황의 반복인 거예요. 그래서 왜 내 인생은 이럴까? 그러다가 어느 날 정말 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이 제 인생의 rock bottom이었어요. 밑바닥. 근데 그날 정말 마술처럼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 두 가지 저를 불행하게 했던 이 두 가지 사실에 대해서 제가 번쩍 깨달았고 알아차리고 이 두 가지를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기적처럼 제가 행복해지기 시작했거든요. 난 행복해지고 싶다. 어떻게 하면 될까? 결론은 제가 바뀌어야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바꾸고 싶지 않더라고요. 바뀌는 데에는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바뀐다는 것은 제가 그동안 살아왔던 모든 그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야 된다는 건데, 그것은 곧 책임감을 말하고 전 그러고 싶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책임감 있는 어른으로 살고 싶지가 않았거든요. 그러면 제가 규제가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일찍 일어나야 되고 돈도 아껴 써야 되고 회사 일도 열심히 해야 되고 블라블라블라, 제가 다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일들을 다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생각을 바꿔보자. 역발상을 해야지. 나는 지금까지는 내가 살아온 방식대로 살아보니 행복하지 않으니까 다른 방법을 시도해보자. 앞으로 계속 쭉 평생 행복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제가 불행했던 이유는 과거에 집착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과거에 포커스했기 때문에 그것을 바꿔서 현재에 포커스하면 됩니다. 자, 과거에 포커스하는 사람들은 특징이 뭘까요? 후회, 미련, 죄책감, 자책감, 원망, 미움 같은 것들이 있죠. 그렇다면 미래를 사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이미 생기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걱정, 불안, 초조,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에 집중할 수 없게 만들어요. 오늘을 살 수 없게 만들어요. 어제 일어난 우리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이미 엎질러진 물, 바꿀 수 없는 것에 대해서 포커스하는 게 아니라 어제 내가 했던 잘못에서 오늘 바꿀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improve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오늘 포커스하고 오늘 실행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내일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서 걱정하기보다는 시험을 못 보면 어떡하지? 하기보다는 공부를 하는 거예요. 공부를 하면서 그 걱정을 떨쳐버리는 오늘에 집중하는 삶. 아니면 아예 시험 같은 거 못 보면 어때? 그냥 공부는 뭐해?
사랑해.
그냥 놀자. 그 마음을 비우고 오늘에 집중하는 거예요.
사랑해.
오늘 현재 내가 재미난 일, 오늘 현재 만나는 사람, 오늘 현재 나의 남편, 나의 부인, 나의 친구, 나의 일, 나의 돈, 나의 행복, 오늘의 것에 집중하는 거죠.
사랑해.
어제 아빠가 나한테 무슨 짓을 했든지, 어제 그 남자가 나한테 바람을 펴서 무슨 짓을 했든지, 어제 엄마가 날 때려서 어쨌든지, 어제 내가 내 스스로 공부를 안 해서 시험을 망쳤든지 다 용서하고 지나가. 용서를 못해도 지나가. 잊어버려요. 어쩔 수 없거든. 바꿀 수 없어. 이미 일어난 일이에요. 엎질러진 물.
어제 일에 대해서 고통받기보다 오늘 지금 사는 오늘 내가 새로 태어난 오늘 아침부터 아, 오늘은 행복하게 살 거야. 오늘은 다른 날을 살 거야. 오늘은 다른 나의 모습으로 살 거야. 라고 이미 결정을 하고 오늘을 사는 거예요. 내일 오지도 않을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하지? 그 사람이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시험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Blah blah blah. 생기지 않은 일을 뭐하러 걱정하냐고요. 그리고 만약 걱정할 일이 있으면 그 걱정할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오늘 노력을 하는 거예요. 공부를 하든 뭐 리서치를 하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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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 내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원망, 부러움, 시기, 질투보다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자. 내가 불행할 이유를 찾지 말고 내가 행복할 이유를 한번 찾아보자. 자, 내가 뭘 가졌나? 그랬더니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나는 멀쩡한 팔다리를 가졌고, 멀쩡한 건강하고, 완전하지 않지만 그래도 가족이 있고, 몇몇 좋은 친구들이 있고, 아주 좋은 잡이 있고, 그러니까 제가 oh my God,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이유가 많은데 내가 왜 그동안 내가 갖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집중해가지고 그 내가 갖지 못한 것을 가진 애들을 부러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내 인생을 만족 못하고 살았을까. 정말 별이 번쩍 뜨이듯이 눈이 번쩍 뜨였어요. 아, 이게 여기 비밀이 여기에 있구나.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 저는 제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아침부터 아침 루틴을 바꾸는 거예요. 새로운 날, 오늘은 새로운 날이야. 새로운 인생을 살 거야. 이제부터하고는 전혀 다른 새로운 내가 될 거야. 그러려면 뭐부터 할까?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침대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 정리를 하면서 그날의 기분을 set the tone을 내가 정하는 거야. 오늘은 신나게 살 거야. 오늘은 행복하게 살 거야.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모두 다 잘 해낼 거야. 오늘 실수를 해도 거기서 많은 걸 배울 거야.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이미 정하는 거죠. 정말 그렇게 하니까 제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래, 어제는 잊어. 오늘은 새로운 날이야. 새로운 태양이 떴고 태양이 안 떴을지라도 오늘은 새로운 날이야. 오늘은 어제보다 다른 삶을 살아보자. 어제까지 안 됐다면 방법을 바꿔보자. 오늘 어제까지는 불행했지만 오늘부터는 행복해보자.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무엇보다 제일 기분 좋게 fun한 날을 보낼 거야 라고 set the tone을 하고 밑에 내려가서 차를 한 잔 마시면서 명상을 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명상을 했을 때는 항상 내가 갖지 못한 것들에 대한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명상의 제일 처음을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모든 것을 저에게 주셨고 멀쩡한 팔다리를 주셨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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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많아요. 감사한 이유는 너무너무 많아요. 아침 오늘 나는 행복한 하루를 보낼 거야. 뭐 가끔 기분 나쁜 일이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내가 내 마인드 컨트롤이 가능하다면, 그리고 내가 알아차리는 거야. 아, 내가 또 화를 내려고 하는구나. 아, 내가 또 기분이 나빠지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내가 마인드 컨트롤 하는 거죠. 바로 들어가는 거야. 아, 이러지 마. 행복해져야지. 행복하게 살자. 마음을 다졌습니다. 이것보다 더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었어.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날이니까 내가 바꿀 수 있는 거는 바꿔보고, 개선할 수 있는 거는 개선하고, 안 되는 거는 포기하고, 그리고 오늘을 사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그냥 나아가는 겁니다. 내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집중하는 그 순간 내 모두가 미워지고 이 세상이 싫고 아무 의욕도 들지 않고 살아서 뭐하나, 돈은 벌어서 뭐하나, 이런 허무한 감정이 생기고 미움이 생기죠. 그 모든 감정들은 결국 나에게 좋은 일이 아닌 거예요. 그거는 불행을 의미하죠. 이게 제가 찾은 아주 간단한 진리인데요. 여러분도 이 방법을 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하루라도 더 많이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시는 그 어둡고 괴로웠던 시절로 들어가고 싶지 않아요. 지금 제가 너무 행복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 행복, 오늘만 행복한 게 아니고 오늘은 기분이 좋고 근데 내일은 또 안 좋고, 그거는 조울증이에요. 그거는 bipolar지 그건 행복이 아니에요. 행복은 지속적인 행복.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행복하고 모레도 행복하고 어제도 행복했고 지속적으로 행복한 even, even, calm, 평화, 평안, 이게 행복이거든요. 오늘 막, 오, 너무 들떴다가, 와, 마셔, 마셔, 오늘, 내일은 없어. 그 내일은, 아, 오늘 완전 hangover 때문에 죽겠네. 아, 개짜증이네. 이게 아니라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행복하고, 주변에서 일은 많이 일어날 수 있어요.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든 내가 컨트롤 할 수 없든 너무너무 많은 일이 일어나. 그러나 그 모든 일을 내 마음 안에서 컨트롤 할 수 있어요. 내 마음 안에서 그 사물을 보는 시각도, 그 사물에 대해서 느끼는 그 느낌도 내가 다 조절할 수 있어요. 그것은 곧 내 행복은 내가 만들 수 있다는 말이죠.
좋아요 팍! 구독 팍! 안 하면 팍!